Sam, let's check this out. Sounds good to me. Supplies. From an earlier expedition. Huh. Okay. What you got there? Burns? 이거 Burns. 그때 완전 꼭대기 올라가 the 십자가 꺼내왔잖아요 그, 그 사람이네 조사도 있는데? 여기 일단 되게 주변에 짜잘짜잘한 섬이 많아가지고 일단 저쪽 큰뭐 화살표로 있는 섬에 들어가기 전에 주변에 한번 보려고 저쪽 이제 본격적으로 가야 되는데도, 여기고 그 옆에 있는 섬인데, 아무튼 뭐 이런 걸 그냥 만들어 놓진 않았을 테니까, 한번씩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 음. <목소리> 여기도 쪽지가 하나 있네요. <목소리> 일단, 여기도 번즈, 에 대한 그 쪽지네요. 날짜 자체는 바로 앞에 그 방금 찾았던 쪽지보다 며칠 뒤인 거 같고. 아, 요섬 뒤쪽에는 배가 하나 침몰해 있네요. 이게 그, 번지 손자가 하고 온그 배려나? 또, 네이선, 예술론이 불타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맞네. 도나단 번스의 가라앉은 배라고 합니다. 그럼 이 섬은 얼추 다 돌아본 것 같으니까, 이제 그, 저쪽에 보이는 큰 섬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 멀어. 왜 이렇게 멀어? 이쪽으로 통과해서 아까 화살표로 따라가고 잠깐만요. 여기도 화살표가 있는데. giant gate. Good sign. 여기 잠깐 잠깐. 여기도 화살표 있거든요. 그 말은 여기도 들어가라는 건가? 저기? 아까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나 봐요. 살일표 여기 있거든요. 저쪽에. 근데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 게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갈 수 있나 여기? 올라가면 좀. 안닿는데좀더 예뻐. This is pretty cool. What? Climbing this cliff? Or yes, climbing this cliff on a giant secret pirate island. I mean, come on. Right. 아줄줄 줄 다는 데가 있구나. 여기 잡어. Right. Back in business. Okay. Hold on. Just got t a not f a l l t o my death over here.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어. Avery wasn't much for subtlety or understatement. What? You had the money. You got it flown, it right? Come on, let's get a closer look. Oh look, the main entrance is blocked by debris again. like I said, these builders clearly didn't take hundreds of years of erosion. Clearly.

Okay, come on through. <sighs> Thank you. Sure thing. Geez, you know, lots of lifting and crawling under things, huh? The glamorous life of a treasure hunter. 이 아까 거기네요. 여기로 내려가 버리면 그건데 그 뭐야? 우리 배를 버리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목요> 오케이, 여기 사다리. 이 I don't see way up yet. So, hold on. 저기에 또 조각상도 보이는데요? 아하, 아하. 역시 나또못가는구만 형만 okay? 가는 구만난 둘러가야 되는데. 설마 okay. 저쪽이 아니겠지? 아니라고 해 줘. 이 나. anything? Damn. You still there? God damn it. Let's see here. I ruined my marriage. Drove my best friend away. Got two psychos in their army And now my brother's gone missing. Not on the bright side. There's no one around to tell me I'm <still there>? an <laughs> idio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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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어서음다또 험난한 길을 가야 되겠구만 여기에서 핫하핫 음, 그래도 참기역에다 마련을 해 놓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형나 nah, uh, 도와주려고 하고 있었구나. 대꾸를 <laughs> 해야지 대꾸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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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형님 Thanks. 대답을 해줘야지. 이거 땀도 right? yeah, <laughs> 쓰지 않을까요? 이 안에. Okay. 쓸 일이 있을 것 같은데. Okay. 형님 저기 안에 이거 찾으러 갔었나 보다. Yeah, 설마 또 퍼즐입니까? 이거동상 이거는 셔져있고 이건 십자가, 결국엔 다른 길을 여기를 하다가야 된다는 건데, 응, 여기 있다 아하, 줄을 해서 엄... 음. 어디가 나을까? 쪽까지 갈수 있나? 쪽길에서 넘어가는 건가? 그냥, 그냥 여기 건너편 가는 거겠죠? 저 갈매기 같은 애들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오! 와! 잡아. 올라가 올라가 갈매기 있었는데 다 날아갔나? No good. It's a dead end. 나는 무엇을 위해 여기를 온 것인가? 완전 말 그대로 삽질이네. 여기에도 잡는 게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는 건가? 핫! There's a path down here. a y 여기였구만. 또거는게 있네요. 여기 일단. 하. 그리고. 잠깐만요, 올라갈 수 있는 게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 이쪽 옆쪽에 그런 이 있군요. 잡고 우리 형은 되게 질기 는것 같아. 가다가또 우주 따라주시고, 오오오오오. 타고올라가올라가올라가올라가 올라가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목소리> 깜짝이야, 떨어지는 줄 알았네. 고올라오고 <목소리> 있어? 아, 나올라오고오라고올길가고지라형고짜 <laughs> 너무하네. 이제 헛걸음은 하지 않겠다, 이얘가고가여기에가 왔을 때 올라가야 되는데 탑이 저쪽이거든요? 점? 네, 잠깐만 봅시다. 그러면 올라가야 되는데 반대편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이쪽이 아니라. 한번 가볼게요. 어, 정말 할수 없고. 이쪽도. 오케이, 여기 있네. 어 죽을 뻔. 어우 죽는 줄 알았네. 뭐라갈수 있는? 되게 미끄러워 보이는데. o r e here. 내가 먼저 가서 길을 확인 안 하면 저형 오지 않는구만. 음? 어렵다. 진짜 귀찮는 거. 아, 아, 지금 All right. Like l 제대로 온 건가? <laughs> <laughs> 뭐한 바퀴 돌아봤는데 딱히 별건 없고요. 이제 이 탑으로 가면 될것 같습니다. 아, 그런 데난아니더막고 반짝이는 것 같은데. 있다. <laughs> 아, 이거 자주 온거 아니지? 오스만 헬멧 이걸 에이 아닐 거야. 딴데 올라가는 거 있겠지. 못 찾을 만도 하네. 나 같으면 빡 쳐서라도 안 오겠다. 찾기 더럽고 치사해가지고 여기 올라가면 될지. 2층 있고요. <laughs> 우와 바다 진짜 끝장이다 진짜 여름에 딱 맞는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군요 그 다음에 여기를 나가서 가야 되겠지 전에도 이런 거 있었죠 그냥 앞전탑이었나? <laughs> 어, 나는 예상했어 <laughs> 형이 날 이렇게 만들 줄 알았어 난 여기서 응? 이제 신뢰도 약하면 되나? 뷰포인트 찍고 아, 또 줄이다. 극혐. 자, 준비하시고. 핫! 잠깐! 아니, 아니. 아직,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근데 우리 배까지는 어떻게 가지? 수영해서 가야 되나? 아니면 이제 배탈 일이 없나? 그냥 하는 건가? 오케이. 잠깐만 형. 갑시다. 줄줄이비 핫! 우! come around 어? this way. 저쪽으로도 갈수 있는데? 왜왜 왜. a <laughs> 여기에서 저쪽 가야 되나 봐. 저기도 있어, 형. 여기 어. 오이. 아... 여기는 올라가면 되나? 아니면 그냥 밑으로 떨어지는 건가? 죽기 싫으면 그냥 떨어지는 건가? 오... 여기는 못 들어가나? 뭐 있을 것 같은데? 호잇! 들어갈 수는 있네요. 근데... 어? 여기 뭐 있다. 가, 가랑이 사이에 뭐 있는데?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어떡해? 아저씨, 잠깐만 비껴봐요 여기 한번 떨어지지 않을까? 아! 죽어! 아, 이거. 애초에 저 왼쪽으로 착지를 했어야 됐네. 시사 반사. 오이! 오이. 반동. 반동. 핫 아니 죽었. 아니 나 종이 위에 뭐 동그라미 봤단 말이야 아까. It's okay. p e c e cake. 못 뜯어 먹는 건가? 아, 빤쓰다, 진짜 빡 앉다 진짜. 여기 하나하나씩 들어가 보면 되는 걸까요? 와, what is all this? l o t s of supplies in here. Tools, seeds, provisions. Probably past their sell by date. 이쪽도 개몰매던 장소에 온것 같은데, 일단, 한번 팍볼게요 뭐, 구멍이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보면 될것 같기도 하고. 우 아, 네. 어, 여기 계단으로 뭐가 있는데? 이게 숨 게이지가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여기는 또 다른 장소인데, 이 퍼즐 각뭐 맞춰야 되나? 빈 모양을. 응. 이 여태까지 많이 봤던 옆을 보는 해골 모양이죠. 그럼 끝이야? 그게? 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아니려나? 이제 막 모든 게 의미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냥 여기도 대충 한번 보고 일단 그 옆에 쪽문들부터 한 번씩 볼게요. Sam, check i 첫 번째 전투였네요. 아, 이건 또 어떻게 누구 누고 켜서 새겼대? 그리고 여기는. 아워 코드. Avery and two holding c o u r t over their cap. 첫 대모임 두안을 알리는 것 r i t i n g their code of conduct, pirate bill of rights. 아니면 해적 입사 공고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Look, 이제 이거는 아마 모 기업과 계열사를 나타낸 게 아닐까 하는 생각. t <laughs> h this is this is the story of the founding of Libertalia. Blueprints, well, brownprints. 이거 자세히 안 봐도 돼? 이거 어차피 안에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기 전에 와 잠깐만 이거 이거 뭐죠? Sam, look, hey, u uh, maybe they were planning a massive theme park? 이거 회사 건물이랑 사옥 이런 거를 이제 <laughs> 계획해 놓은 게 아닐까요? <laughs> Sam, check out this diorama. 진짜 해석들 다방면으로 독질을 많이 한것 같은데요? 그림도 그렇고 여기 이건 아니야? 이건 옆에 첫 배틀이랑 똑같은 거긴 한데 가장 크고 장식이 화려하고 시청? 보물고인가? 공공아파트 형태의 주거지. 작은 건물은 하이네 숙소일까? 아니면 독신 숙소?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어, 깜짝이야. 어, 갑자기 근데 진동이 확와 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또다이 세모 연타. Oh, really. <laughs> 이거는 내가 먼저다. 빨리 그다. 빨리 하. <laughs> 어, 레이프 쉣. 일행은 라딘이랑 어차피 다 때려부수고 올것같으니까 상관없나? 우와 니네들 아, 도대체 기술력이 어... <laughs> 기 기수... 해적들 도대체 기술력이 어떻게 된거지? 그때 1600 얼마 아니었어요? 1600? 몇 년도였던 것같은 99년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눈내방아가 있고 이거를 뭐 조정을 하는 건가봐요 한마디로 돈다 벌어가지고 이걸로 뭐... 섭진 돈지랄을 했네 또 뭐여 아 마크 그... 그... 뭐가 바뀌었는데아 잠깐 카메라가 위쪽까지 안 가는데? Oh, 어 깜짝이야 okay. 잘했다고? 왜? 내가 뭘? <laughs> 뭘 잘한거지? 이건 뭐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 퍼즐들이 다 해적, 회사 입사를 위한 그 인적성 검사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이 회사 안 들어가고 싶거든요? 이걸 왜 제가 해야 되는 거죠? 어? 뭔가 하나 열렸어요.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되면 잠기고. 이렇게 되면 열리고. 아하. 이걸 돌리는 거였구나. 난 한참 안 돌아가길래 뭔가 했네. 이건 문이거든요. 이제 다시 딱 맞죠. 된거 아니야? 왜 아무 일이 놀랍도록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얘도 돌려봐야 되나? 이게 왼쪽이 어둡고 오른쪽이 밝다. 이렇게 그렇게 하고서 왼쪽으로 다시 돌리면 불 그걸 맞추는 것 같은데 뭐 맞다고 해도 더 이상은 떠오르지 않는다고? There we go. What is that? 이게 아니었는데 뭐, 이제 세 단계로 올라가야. 렇게 p t a i n t h e s b n n Baldridge. c m e that guy's a 역시 그렇구만. Hmm. So, who then... was this Al Basra character? He was a muggle. He was soldiers on the guns. What's he doing teaming up with Avery? Stories have it. He oh, was like the ex. got free during the battle. He the a gun. Grateful Avery brought him along. He started as nobody. He was a fearsome swordsman. 얘는 이렇게 되고 쪼 녀석을 또 여기 서 두거든. 이 녀석은 이거랑 또 반대. 이렇게, well, 이렇게 가면 됐지? 가겠습니다. 아우눈 없고. Here w 지 See. Joseph f a r 진짜 우리 형은 어마어마한 희적석 근데? 솔직히 우리 형은 이 회사에 입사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거 봐요. 계열사 사장님들 얼굴도 다 알고 막 로고도 다 알고 막 이렇거든요. 우리 형은 특채로 들어가야 돼. 이 정도면. 하긴 우리 형은 이렇게 이 회사에 대해 빠싹하니까 이 인적성 검사를 치를 필요가 없고 내가 이, 이 험한 일을 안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나는 이제 취업을 해야되니까 아! 얘가 안됐네 같이 도는거야? 같이 도는거예요아 같이 도는구나 쉣 사장님 저 그냥 이 시험 안치르고 저는 그냥 프리랜서나 뭐 이런걸로 안될까요? I think you got it. 잠깐만요 한 바퀴 더 갔는데요. 한번 방금 형이 내가 어려워리려고 했는데 그것이 정답이라고 얘기해 준것 같거든요. 우리 형 똑똑하네. 와, 계산을 다 하네. 역시 우리 형님은...이...인적성 할 필요가 없어요. 특채로 들어가서 내가 이거를 하는 이유가 있는데, 난 진짜...이 회사에 대해 지금도 모르고 이러니까 하는 건데, 이 인적성마저도 형 덕분에 들어가게 되네. 내가... 아... 어디에 있어? 주인공은... 여기는 우리 들어온 문이고? 여긴 들어가는 곳이고, 일단 여기 반대쪽 여기도 무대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아싸리 저쪽으로 갔다가 오면 뭐가 생기는 걸까요? 그런 걸지도 일단 가봅시다. 아니저 물레방아, 물레방아 괜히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넓는 모지나 아니, 보스는 지상에 크나큰... 와우, 역시 보스의 스케일을 보소. 또 배를 타고 건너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 배팅 어디 대인지 알아? 형? <laughs> 형? 우리 배를 타야 되는데. 내가 기둥에 숫자를 못 봐서 그런데, 삐빅 이런 거 눌러 봐. 고생시키는구나. So, <laughs> Nathan, <laughs> and be honest with me. How does this stack up, you know, compared to your other adventures? Ask me again when we finish. 아니, 나 너무 힘들어. 지금. 손이 <laughs> <laughs> 나해. 나의... 해서 냅돈 스냅 돈 스냅. 아니, 또 와이 되는데 꺼너지지 말라고 하는 게 운영 중에 꺼지기를 바라고 있기도 하다라는 그런 얘기. 다시 여기로 왔구나. 근데 우리 아까 왔던 선은 아니에요? y h a 점 d 아니지 i t e r a l l y shaking. I know the feeling. I s i h a i s like he's got a spy glass. 다 이거를 해서 저걸 들여다 보게끔 만들어야 되는 건가? 오, 날씨가 점점 흉우칠 것 같은데. 흐려지고 있어요. 진상님. 뭐야, 끝이야? 올라가야 되나? 형님, 슬금슬금 가는 걸로 봐서 이건 따라가야 되는 각입니다. 유형님, 이렇게 잘안 나서거든요. 저기로 올라가야 되나? 꼭... 네, 그만. 쌤, 어, 너, 너, 이... 이... 귀찮아서 sit. 그러는 거면서... Okay. 상한데 우리 형님, 이런 형님 아닌데... 아 right, a right, 내가 captain. 올라와서 보는구나. 저 섬으로 가라고 이게 그건 것 같아요. 우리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가던 섬 쫓기면서 거기네. 그래서 이제 날씨도 흐려지고 비올것 같아지나봐요. 이제 그래, 또 연락에 달려야 되는구만. 다시 그 시는 할려나? Just a little bit 아니야, of excitement. I'll get excited when we get Alcazar's um, new song. Mm. <laughs> okay. What? I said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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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r okays are never just okay. It usually means the opposite oh. of okay. 근데 우리가 보물을 찾아둔 문제 인게 이제 레이프를 따돌려서 어떻게 했다 칩시다. 그 뒤에 아 다시 여기로 왔네요. 그 뒤에 마약왕 I h 건데, 진짜 반때 t 나 f p 네는늘 우와. 얘네는 늘 보물 못 건지고 오잖아요. 자동으로 진행 oh,